조폭이 중년 남성의 머리에 소주를 부으며 비웃었습니다.
늙은이는 꺼져.
그런데 그 순간 옆에 있던 젊은이의 뺨을 짝 소리나게 때렸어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조용히 앉아있던 중년 남성이 천천히 일어서며 말했어요.
작전 개시.
그 다음에 벌어진 일은 믿기 어려웠습니다. 불과 삼십 초 만에 덩치 큰 조폭 세 명이 모두 바닥에 쓰러졌거든요. 대체 이 사람들의 정체가 뭘까요? 조폭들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몰랐어요. 자신들이 건드린 게 누구인지를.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휴대폰을 꺼내 찍기 시작했을 때 그제서야 깨달았죠. 과연 이 반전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시죠. 그 전에 손가락 운동 일 초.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저는 이정원입니다. 올해 쉰셋이죠. 예전에 특전사령관을 했었는데 지금은 예편에서 국방자문 일을 하고 있어요. 그날 저녁도 평범한 회식 자리였습니다. 최윤성 중위와 강진호 병장이랑 함께 동네 포장마차에 앉아 있었어요. 윤성이는 스물아홉인데 현역이고 진호는 스물다섯으로 아직 복무 중이었죠. 둘 다 특전사 출신입니다. 포장마차는 그냥 평범한 동네 술집이었어요. 딱 서민들이 한잔하는 그런 곳이었죠. 저는 회색 니트에 청바지를 입고 있었고 윤성이와 진호도 평상복 차림이었거든요. 누가 봐도 그냥 회사원들 모임처럼 보였을 겁니다. 사령관님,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윤성이가 소주잔을 들며 말했어요. 이런 자리 만들어주셔서요. 저는 그냥 웃으며 잔을 부딪혔습니다. 뭘요? 가끔은 이렇게 편하게 만나야죠. 진호도 어색해하면서도 기뻐했어요. 저 같은 병장이 사령관님과 이렇게 술을 마실 줄 몰랐습니다. 사실 이런 자리는 처음이 아니었어요. 저는 가끔 후배들과 이렇게 만나곤 했거든요. 군 생활이 힘들잖아요. 특히 특전사는 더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려고 했습니다. 포장마차 안은 따뜻했어요. 다른 테이블에는 회사원들과 학생들이 앉아 있었고 저희는 그냥 평범한 사람들처럼 보였을 겁니다. 아무도 저희가 특전사 출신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제가 물었어요. 훈련이 좀 빡세긴 한데 괜찮습니다. 윤성이가 대답했죠. 오히려 몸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이십 킬로미터 행군하고 오후에는 사격 훈련하고. 진호는 조금 긴장한 듯 보였어요. 저는 아직 많이 배워야 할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리더십 부분에서요. 그런 마음가짐이 좋아요. 저는 진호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겸손함이 군인의 첫 번째 덕목이니까요. 자만하는 순간 실수가 나오거든요.
바깥에서는 차들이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고 포장마차 사장님은 친절하게 안주를 내어주셨어요. 김치찌개에 계란말이 그리고 소주 몇 병. 평범한 목요일 저녁이었습니다. 그때까지는 말이죠. 저는 그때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몇 분 후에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은. 술잔을 기울이고 있는데 갑자기 포장마차 입구에서 큰 소리가 났어요.
야, 여기 뭔 냄새가 이렇게 나냐?
목소리부터 험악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돌려봤어요. 덩치 큰 남자 세 명이 들어오고 있었죠. 맨 앞에 남자는 키가 크고 근육질이었는데 얼굴에 흉터가 있었어요. 헬스장에서 몸 만든 티가 확실히 났습니다. 정두식이네. 속으로 생각했어요. 이 동네에서 유명한 조폭 보스였거든요. 여러 가게에서 보호비 받고 가끔 시비 걸고 그런 놈이었죠. 뒤따라 들어온 남자는 좀 더 날카로워 보였어요. 하태수라는 작자였습니다. 행동대장이라고 불리는 놈이죠. 이놈이 진짜 위험한 거예요. 폭력에 거리낌이 없거든요. 세 번째는 그냥 따라다니는 부하 같아 보였어요. 덩치는 컸지만 뭔가 멍청해 보이는 얼굴이었죠. 사장, 여기 약한 놈들이 술 마시고 있네. 정두식이 비웃으며 말했어요. 포장마차 안의 분위기가 급격히 얼어붙었습니다. 다른 테이블 손님들이 움츠러들기 시작했어요. 커플로 보이는 대학생들은 벌벌 떨고 있었고 회사원 아저씨들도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조용히 마시고 있는데요. 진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 분위기가 더 험악해졌어요. 정두식의 눈이 번뜩였거든요. 뭐? 이 새끼가 지금 대꾸해? 하태수가 성큼 다가왔어요. 저는 윤성이의 어깨에 손을 살짝 올렸습니다. 아직은 참으라는 신호였죠. 윤성이는 제 눈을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그의 턱 근육이 굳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아저씨는 집에나 가시지. 정두식이 저를 보며 코웃음 쳤습니다. 여기는 젊은 놈들끼리 얘기할 자리야. 늙은이가 끼어들 자리 아니고. 그 순간 하태수가 술병을 들더니 제 머리 위로 부었어요. 차가운 소주가 머리카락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목 뒤로도 흘러들어가서 등골이 오싹했어요. 오빠들, 제발 그만해주세요. 옆 테이블에 있던 여학생이 떨면서 말했어요. 닥쳐 계집애야. 하태수가 소리쳤습니다. 어른들 얘기에 끼어들어. 저는 천천히 손수건을 꺼내 얼굴을 닦았어요. 윤성이와 진호의 주먹이 떨리는 게 보였습니다. 특히 진호는 이를 꽉 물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었습니다. 술이 옷에 스며들어 차가웠지만 저는 표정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냥 조용히 잔을 들어 남은 소주를 마셨어요. 손이 전혀 떨리지 않았습니다. 저 아저씨 봐, 완전 호구네. 정두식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술 부어도 아무 말 안 하네.
윤성이가 무릎을 살짝 흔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 신호를 알아봤습니다. 몸을 풀고 있다는 뜻이죠. 손목도 돌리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있었어요. 겉으로는 그냥 긴장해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전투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진호는 이를 꽉 물고 있었습니다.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사령관님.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죠. 참아라. 저는 눈으로 신호를 보냈습니다. 다른 손님들은 벌벌 떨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포장마차 사장님도 무서워서 뒤로 물러서 있었고요. 아마 이런 상황이 처음은 아닐 거예요. 이 조폭들이 자주 이런 식으로 장사를 방해했을 테니까요. 야, 너 군인이지? 하태수가 진호의 목덜미를 잡으며 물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진호가 꾹 참으며 대답했습니다. 군인이면 뭐 어쩌라고. 여기서는 내가 왕이야. 군대에서 뭘 배웠는지 몰라도 여기서는 소용없어. 정두식이 테이블에 주먹을 내리쳤습니다. 술잔들이 흔들렸어요. 요즘 군인들은 예의가 없어. 어른한테 인사는 왜 안 해? 저는 여전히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윤성이는 숨을 고르고 있었고 진호는 참을성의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어요. 그의 손이 주먹으로 쥐어져 있는 게 보였습니다. 저희가 뭘 잘못했나요? 윤성이가 차분하게 물었습니다. 잘못했냐고? 이 동네에서 우리 허락도 없이 술 마신 게 잘못이야. 여기는 우리 구역이거든. 모르고 왔으면 이제라도 사과해. 정두식의 목소리가 점점 거칠어졌어요. 술 냄새도 진동했고요. 구역이 따로 있나요? 진호가 물었습니다. 이 새끼가 끝까지 대드네. 하태수가 화를 냈어요. 포장마차 안의 긴장감이 극도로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시계를 봤어요. 곧 한계점에 도달할 것 같았거든요. 윤성이와 진호 모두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태수가 진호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짝! 소리가 포장마차 안에 울려 퍼졌어요. 진호의 고개가 옆으로 돌아갔습니다. 뺨이 빨갛게 달아올랐죠. 야, 군인 새끼야. 이제 맛이 좀 가냐? 하태수가 손을 비비며 웃었어요. 그 순간 저는 일어섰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거든요. 선을 넘었어요. 아무리 참아도 될 일과 안 될 일이 있는 법입니다. 잠깐만요. 제가 조용히 말했어요. 뭐? 아저씨가 뭔데? 정두식이 저를 노려봤습니다. 저는 천천히 자리에서 완전히 일어났어요. 그리고 윤성이와 진호를 번갈아 봤습니다. 둘 다 제 눈을 보고 있었어요. 이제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죠. 포장마차 안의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다른 손님들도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었어요. 마지막 경고입니다. 제가 말했어요.
지금 나가면 봐드릴게요. 이 미친 아저씨가 뭔 소리야? 정두식이 비웃었습니다. 그때 정두식이 테이블을 뒤엎었어요. 그릇과 잔들이 바닥에 떨어져 깨졌습니다. 김치찌개가 바닥에 쏟아졌고 소주병도 깨져서 술이 여기저기 흘렀어요. 이 새끼들 뭔 연극하냐? 정두식이 소리쳤습니다. 다른 손님들이 비명을 질렀어요. 도망가세요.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침착해졌어요. 이제 정말로 시작이었거든요. 저는 깊게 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작전 개시. 전 특전사령관 이정헌입니다. 제가 정두식을 똑바로 보며 말했어요. 목소리에는 더 이상 참고 있던 기색이 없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죠. 정두식의 얼굴이 순간 굳었어요. 뭐, 뭐라고? 특전사령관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또렷하게 말했어요. 윤성이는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번개처럼 빨랐어요. 하태수의 손목을 잡더니 뒤로 비틀었습니다. 관절기였죠. 아, 하태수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특전사 중위 최윤성입니다. 윤성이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진호도 동시에 움직였습니다. 다른 조폭 한 명의 어깨를 잡더니 압박점을 눌렀어요. 그놈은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특전사 병장 강진호입니다. 진호의 목소리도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포장마차 안이 순간 정적에 빠졌습니다. 아까까지 무서워하던 손님들이 입을 벌리고 바라보고 있었어요. 믿을 수 없다는 표정들이었죠. 에이, 이게 뭔 상황이야? 정두식이 당황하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저는 천천히 다가갔어요. 방금 전까지 조용히 술 마시고 있던 사람들한테 왜 시비를 걸었을까요? 윤성이가 하태수의 팔을 더 비틀었습니다. 아, 나, 놔줘. 부러져. 저희가 군복을 안 입었다고 약하게 보셨나 봅니다. 윤성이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군인은 옷으로 구분하는 게 아닙니다. 진호는 바닥에 엎드린 조폭의 등에 무릎을 올렸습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더 아플 수 있어요. 정두식이 주먹을 쥐고 저에게 달려들었어요. 이 새끼야. 뭔 군인이든 상관없어. 하지만 저는 간단한 태권도 기술로 그의 발목을 걸었습니다. 정두식은 그대로 바닥에 넘어졌어요. 덩치가 컸지만 기술 앞에서는 소용없었죠. 으억. 저는 그의 어깨를 눌러 움직이지 못하게 했습니다.
군인은 옷이 아니라 정신으로 움직입니다. 주변 손님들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우와, 대박. 진짜 군인이었네. 포장마차 사장님도 신기한 듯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정두식이 바닥에서 일어나려고 발버둥쳤지만 소용없었어요. 제가 압박점을 정확히 눌러서 움직일 수 없게 했거든요. 특전사에서 배운 제압술이었죠. 놔줘. 이 새끼야. 정두식이 소리쳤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저는 더 강하게 눌렀어요. 더 소리 지르면 정말 아플 거예요. 윤성이는 하태수를 완전히 무력화시켰습니다. 저항하면 관절이 부러질 수 있어요. 협조하세요. 하태수는 이미 항복한 상태였어요. 알겠어, 알겠다고. 아파 죽겠어. 진호가 다른 조폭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벽에 기대서 손 올리세요. 수색할 거예요. 세 명의 조폭이 모두 제압된 상황이었어요. 불과 이 분도 안 걸렸습니다. 아까까지 으스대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죠. 이런 식으로 일반인들을 괴롭히는 게 재밌으셨나요? 제가 정두식에게 물었어요. 미안하다, 미안해. 정두식이 떨면서 말했습니다. 몰랐다고. 뭘 몰랐다는 거죠? 진호가 물었어요. 군인인 줄 몰랐다고. 정두식이 울상이 되어 말했습니다. 군인이 아니어도 이런 짓 하면 안 되죠. 윤성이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포장마차 안에 다른 손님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진짜 군인이네. 완전 영화 같다. 폰으로 찍어야겠다. 누군가 이미 휴대폰을 꺼내 동영상을 찍고 있었어요. 요즘 세상이니까 당연한 일이었죠. 윤성이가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사령관님, 경찰 부를까요? 그렇게 하죠. 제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진호는 조폭들을 계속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움직이면 안 돼요. 가만히 있으세요. 포장마차 사장님이 다가와서 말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사람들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어떤 식으로 괴롭혔나요? 제가 물었어요. 보호비 달라고 하고 손님들한테 시비 걸고 장사가 안 될 지경이었어요. 저는 사장님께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소란 피워서요. 무슨 말씀을요? 오히려 고마워요. 십 분 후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파출소에서 가까워서 금방 온 거였어요. 신고받고 왔습니다. 경찰관이 들어왔어요. 순간 포장마차 안 상황을 보고 어리둥절해했습니다. 조폭 세 명이 벽에 기대서 손을 올리고 있고 저희는 의자에 앉아서 차분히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어떤 상황인가요? 경찰관이 물었어요. 포장마차 사장님이 설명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조폭들을 제압했어요. 그런데 이분들이 군인이래요. 군인이요? 경찰관이 저희를 봤어요.
저는 신분증을 꺼냈습니다. 특전사령관 출신 이정헌입니다. 경찰관이 신분증을 보더니 눈이 커졌어요. 어, 정말 사령관님이시네요. 윤성이와 진호도 군인 신분증을 보여줬습니다. 세상에, 진짜네요. 경찰관이 놀라며 말했어요. 다른 목격자들이 앞다퉈 증언하기 시작했어요. 그 사람들 완전 영화 같았어요. 대학생 커플이 말했습니다. 조폭들이 시비 걸었는데 이 분 만에 다 제압했어요. 회사원 아저씨가 흥분해서 말했어요. 동영상도 찍었어요. 누군가 휴대폰을 흔들었습니다. 경찰관이 조폭들을 수갑으로 체포했어요. 폭행죄, 업무방해죄로 연행하겠습니다. 정두식이 하태수가 끌려가면서도 저희를 힐끔힐끔 봤어요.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죠. 사령관님께 죄송합니다. 다른 경찰관이 경례를 했어요. 실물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는 손을 흔들었습니다. 아닙니다. 당연한 일 했을 뿐이에요. 포장마차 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까까지 무서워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저희를 영웅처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에스엔에스에 올려야겠어. 친구들이 안 믿을 거야. 휴대폰 카메라 플래시가 여기저기서 터졌어요. 다음 날 오전 제 휴대폰이 계속 울렸어요. 온갖 언론사에서 전화가 오고 있었습니다. 정말 특전사령관 맞으세요? 인터뷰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어떤 기분이셨어요? 하지만 저는 인터뷰를 거절했어요. 이런 걸로 유명해지고 싶지 않았거든요. 윤성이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사령관님, 인터넷에 대박 났어요. 뭐가? 제가 물었어요. 어제 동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왔는데 조회수가 백만 넘었어요. 정말이었습니다. 저는 인터넷을 찾아봤어요. 조폭을 단숨에 제압한 정체불명의 군인들, 이런 제목으로 올라와 있었어요. 댓글들을 보니 재밌었습니다. 와, 진짜 영화 같다. 저게 진짜 특전사구나. 조폭들 완전 바보 됐네. 키읔키읔 사이다 터진다. 뉴스에서도 나왔어요. 조폭에게 시달리던 포장마차, 특전사 출신들이 해결, 이런 식으로요. 진호한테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사령관님, 부대에서 난리 났어요. 다들 자랑스럽다고 하네요. 며칠 후 저는 다시 국방부 건물로 출근했어요. 평소와 똑같은 일상이었죠. 하지만 복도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인사가 달라졌어요. 사령관님, 티비에서 봤어요. 정말 멋있으셨어요. 저는 그냥 웃으며 넘어갔습니다. 점심시간에 윤성이와 진호가 찾아왔어요. 사령관님, 또 회식하실래요?
윤성이가 웃으며 말했어요. 이번엔 조용한 곳으로 갈까요? 진호가 말했습니다. 저는 웃었습니다. 아니에요. 똑같은 포장마차로 가죠. 정말요? 둘이 놀라며 물었어요. 우리가 피할 이유가 뭐 있어요? 오히려 더 당당하게 가야죠. 그날 저녁 다시 그 포장마차에 갔어요. 사장님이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영웅님들. 사장님이 손을 번쩍 들며 맞아주셨어요. 다른 손님들도 저희를 알아봤습니다. 어, 그분들이다. 사진 좀 찍어도 될까요? 저는 정중히 거절했어요. 식사만 조용히 하고 가겠습니다. 앉아서 술을 마시는데 진호가 말했습니다. 사령관님, 그때 정말 멋있으셨어요. 뭐가요? 제가 물었어요. 작전 개시라고 하실 때요. 완전 소름 돋았어요. 윤성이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그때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역시 사령관님이구나 싶었죠. 저는 웃으며 말했어요. 그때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거든요. 특히 진호 뺨을 때렸을 때 말이에요. 사실 저도 한계였어요. 진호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손이 막 떨렸어요. 참느라고. 그래도 잘 참았어요. 함부로 먼저 손대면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제가 설명했어요. 포장마차 사장님이 서비스 안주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그 이후로 조폭들이 아예 안 와요. 다른 가게들도 마찬가지래요. 옆 테이블 아저씨가 끼어들었어요. 소문이 쫙 퍼져서 이 동네 조폭들이 다 꼬리 내렸대요. 저는 뿌듯했습니다. 단순히 조폭 몇 명 혼내준 게 아니라 이 동네 전체가 평화로워진 거니까요. 사령관님, 앞으로도 이런 일 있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윤성이가 물었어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똑같이 할 거예요. 우리가 군복을 벗었다고 해서 정의감까지 벗는 건 아니니까요. 진호가 감동한 듯 말했습니다. 저도 제대하고 나서도 사령관님처럼 살고 싶어요. 굳이 싸우려고 하지는 마세요. 제가 조언했어요. 하지만 꼭 필요한 순간에는 주저하지 말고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뉴스를 봤는데 후속 보도가 나오고 있었어요. 조폭 제압 특전사 사건 이후 해당 지역 범죄율 급감, 이런 제목이었죠. 리포터가 말했습니다. 해당 사건 이후 이 일대에서 조폭들의 활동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상인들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인터뷰에 나온 상인이 말했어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 밤에도 안심하고 장사할 수 있어요. 저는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이런 게 진짜 보람이죠. 며칠 후 국방부에서 일하는데 후배 장교 한 명이 찾아왔어요. 사령관님, 저희 부대 병사들이 사기가 엄청 올랐어요. 왜요? 제가 물었어요. 사령관님 영상 보고 나서 다들 자랑스럽다고 해요. 우리도 저런 군인이 되고 싶다면서요. 그 말을 듣고 정말 기뻤습니다. 단순한 조폭 처치가 아니라 후배들에게 좋은 영향을 준 거니까요. 특전사 지원자도 늘었대요. 후배가 덧붙였어요. 그래요? 저는 놀랐습니다. 네, 특전사가 되면 저렇게 멋있게 악인들을 혼내줄 수 있다면서 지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정말 예상치 못한 결과였어요. 그 후로도 가끔 포장마차에 가서 윤성이, 진호와 만났습니다. 평범한 회식 자리였죠. 하지만 그날의 기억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어느 날 진호가 말했습니다. 사령관님, 제대하면 경찰 될까 생각 중이에요. 좋은 생각이에요. 제가 격려했어요. 세상에는 나쁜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윤성이도 말했습니다. 저는 특전사 교관이 되고 싶어요. 후배들한테 사령관님처럼 올바른 군인 정신을 가르치고 싶거든요. 저는 두 사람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모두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날도 그냥 조용히 술 한잔 하려던 거였어요. 하지만 꼭 필요한 순간에는 주저하지 않고 행동했죠. 군인이라서 특별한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가져야 할 정의감이었습니다. 세상에는 아직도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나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상황을 목격했을 때 모른 척하지 마세요. 물론 무리하지는 마세요. 하지만 할 수 있는 범위에서라도 도움을 주려고 노력해보세요. 신고라도 하고요. 우리가 숨쉬는 한 악은 없습니다. 이상 특전사령관 출신 이정헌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마지막으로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